안녕하세요. 카디비가 인스타그램 라이브에서 오프셋과 헤어졌다고 밝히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현지 시간으로 12월 11일 빌보드는 카디비와 오프셋이 6년간의 결혼 생활을 공식적으로 마쳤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카디비는 같은 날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오프셋과의 이별 소문에 대해 언급했다. 한편 12월 4일에 카디비는 인스타그램에 관계에서 성장하다 보면 남의 감정을 보호하는 것에 지쳤어요. 이젠 내 자신을 먼저 생각해야 해요. 라는 메시지를 게시했다. 카디비가 남편 오프셋을 인스타그램에서 unfollow하면서 이별에 대한 추측이 힘을 얻었다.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카디비는 한동안 싱글이었다고 밝히며 팬들에게 자신과 오프셋이 더 이상 함께하지 않는다고 고백했다. 저는 한동안 싱글이었지만 세상에 이야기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겁이 난 건 아니고요. 라고 카디비가 설명했다. 2024년을 새롭고 개방적으로 시작하고 싶어요. 새로운 삶, 새로운 시작이 궁금해요. 카디비의 고백은 래퍼 블루페이스가 X를 통해 카디비의 전 남편이 크리스찬 락과 바람을 피웠다고 주장하면서 나왔다. 해당 트윗은 삭제되었다. 오프셋은 저는 저 여자와 말도 섞지 않았고 만지지도 않았어요. 진짜로 당신은 도움이 필요해요 라고 주장하며 이러한 혐의를 부인했다. 특히 카디비와 오프셋이 결혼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2020년 카디비는 오프셋의 불륜 의혹에 따라 이혼을 신청했다. 그러나 오프셋이 공개적으로 사과한 후 몇 달 뒤 카디비는 이혼 소송을 취하했다.